마이크로소프트에서 Copilot Chat이라는 새로운 모델을 발표했습니다. Copilot 라이선스가 없어도 마이크로소프트 삼백육십오 구독 계정을 가지고 있다면 Copilot Chat을 사용할 수 있는데 그 범위가 넓습니다. 지피티 포 오를 지원하는 웹 기반의 채팅 기능과 사용한 만큼 비용이 지불되는 에이전트 기능, 무엇보다 데이터 보호와 에이전트 관리 기능을 기본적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브라우저를 통해 마이크로소프트 삼백육십오 서비스에 로그인합니다. 일반적으로 Copilot Chat 잠금 화면을 해제할 수 있는 팝업 화면이 나타나지만 화면처럼 일반 서비스 화면이 나타나면 검색창을 클릭하여 Copilot Chat을 선택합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삼백육십오 서비스 화면 왼쪽에 Copilot 아이콘이 보이고 화면은 Copilot 채팅창이 나타납니다. Copilot 라이선스가 없는 사용자이기 때문에 문서를 통한 다양한 작업은 할 수 없지만 저장된 문서를 통한 분석 또는 새로운 문건 생성에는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미 저장된 자격증 기출문제 피디에프 문서를 분석하여 개요를 정리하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동일 도메인 사용자와 공동 작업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문서 분석 내용이 화면에 보여지고 해당 내용 제일 아래의 Pages에서 편집이라는 단추를 선택합니다. 화면이 좌우로 분할되고 오른쪽 화면 상단 공유 아이콘을 선택합니다. 페이지 링크를 선택하여 공유 대상을 지정하고 편집 여부를 선택합니다. 필요하다면 이 문서의 사용기간을 지정합니다. 함께 편집하려는 대상을 지정했습니다. 공유 대상자에게는 이 문서에 대한 링크가 메일로 발송이 되는데 화면에서는 공유된 링크를 다른 브라우저의 주소창에 붙여넣고 엔터 키를 입력합니다. 공유된 사용자의 화면이 마이크로소프트 Loop로 전환됩니다. Copilot Chat 결과를 공유하는 Pages에서 편집은 마이크로소프트 Loop 앱으로 연동되어 있습니다. Loop에 대한 내용은 기존 영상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일반 문서에서의 공동작업이 편리하다는 것은 이미 익숙해 있습니다. Copilot을 이용하여 문건을 구성하고 그 결과를 별다른 작업 없이 현재 화면에서 동료들과 함께 작업할 수 있어 생산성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